안 되는 분들은 되게 하는, 어떻게 보면 비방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일반적으로 놓칠 수 있는 부분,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을 놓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안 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, 의외로. 그래서 가장 쉽고 가장 편하지만 가장 득을 볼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준비해 봤어요.
음.
안녕하세요, 일광천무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요즘에 좀 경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조금 장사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어느 날 손님이 좀 끊어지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.
음, 음,
그런 분들께 좀 장사가 좀 잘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주신다면.
네. 이게 뭐 가게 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사업의 어떤 대표님도 괜찮고 일반의 가정집도 괜찮은, 말 그대로 내가 가게 운영이라든지 집을 관리하면서 좋은 운이 좀 더 많이 들어와서 더 잘 되게 하는, 안 되는 분들은 되게 하는, 어떻게 보면 비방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일반적으로 놓칠 수 있는 부분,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을 놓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안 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, 의외로. 그래서 가장 쉽고 가장 편하지만 가장 득을 볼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준비해 봤어요.
음, 음,
이거는 정말 누구나 알 수도 있겠지만은 현관 입구, 문, 가게 문 입구를 물건 다 치우세요. 이거는 실제로 제 신도분 술집을 하시는 분인데 가게 입구부터 막 술병을 이렇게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.
음,
근데 실질적으로 손님이 안 들었어요. 근데 내가 거기 가게 입구에서 지저분한 것들 다 치워라 이렇게 말씀을 듣고 나서 진짜 그런 식으로 며칠 관리했더니 그때부터 진짜 손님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
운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들어올 때 입구부터 타고 들어오거든요. 갑자기 여기서 허공에서 뻥 하고 쏘는 게 아니라 항상 입구부터 타고 들어와요. 운이라고 하는 거는 양의 기운을 많이 뿜고 있기 때문에, 양의 기운은 뭐냐고 하면 깨끗하고 아름답고 청결하고 이쁜, 이런 말 그대로 좋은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게 양의 기운인데, 운이라고 하는 거는 양의 기운을 상당히 좋아해요.
음,
그러하니 일단 현관 입구, 가게 문 입구를 다 깨끗하게 청결하게, 웬만하면 들어올 때 좋은 향도 날 수 있게끔 그런 조치를 하는 것도 정말 방법이고요.
음.
집이 안 팔리면은 집 안에 방향제를 정말 좋은 향이 내뿜도록 하면 집이 팔린다라는 말처럼 사람들이 향이 도 되게 약해요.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비방 아닌 일상적인 방법이고요. 가게 입구가 좁은 문보다는 넓은 문을 가진 분들이 가게 장사가 좀 더 잘 되는 방법. 다음에 가게를 구할 때 입구가 좁은 문보다는 좀 더 넓은 문을 가진 가게를 구하세요. 참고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알려드리고 싶고요. 뭐 이건 뭐 누구나 알 수가 있겠지만은 웬만하면은 싸다고 지하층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도 지상층이 훨씬 더 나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운이라고 하는 거는 양의 기운을 항상 따라다니기 때문에 음기가 가득한 지하층은 좋은 운이 들어가는 것보다 안 좋은 운이 먼저 다 들어가요. 솔직히 생 지금 되돌아보면 뉴스에서 사건 사고 같은 게 생기는 게 지상층 해가 잘 드는 것보다는 어둡고 칙칙하고 지하층에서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게를 구할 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, 사무실을 차리는 분들 또한 지하층보다는 지상층을 좀 더 돈을 더 들이고 구하시는 거를 또 권해드리고요. 그리고 화장실을 청결하게 해주세요. 이걸 좀 많이 놓치시더라고요.
음.
외부인이 방문했을 때 은근히 이 사업장과 가게를 평을 논할 수 있는 게 화장실이 많아요. 정말 기분 좋게 식사하시고 이제 나가실 때 화장실 들렸는데 화장실이 정말 지저분하면은 아, 여기는 가게가 안 보이는 거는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구나, 놓치는 부분이 좀 많구나, 반전인 이미지를 조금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
음.
놓칠 수 있는 화장실 청소도 늘 청결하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공간 공간마다 저기는 뭔가 썰렁하고 휑해서 쎄하다 느끼는 부분들이 좀 공간적으로 다 있을 거예요. 그 부분 쪽에 좀 도움이 되는 거는 살아있는 양의 어떠한 기운이 가득 품고 있는 식물, 나무 화분 이런 것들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. 이것도 반대로 사무실이나 가게에서 죽은 나무들, 시든 나무들은 빨리빨리 좀 내보내고 치우는 게 도움이 될 거고요. 근데 좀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은근히 손님이 없을 때 막걸리나 소주를 입구에 뿌리는 분들이 비방이라고 어디서 들어오셨는지 좀 그런 분들 은근히 많더라고요. 저희 신도분들 중에도 계시길래 그렇게 하면은 벌레만 꼬이지 뭐가 없어요.
아.
그런 거는 절대 안 하시는 게 좋고 술값도 아끼고 벌레도 안 꼬이게끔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술 올려놓고 기도까지 해요. 막걸리를 이제 어디 뭐 저기 뭐야 가게 앞에 놓고 기도까지 하는 분들이 계신데 전혀 의미 없으니까 술값 아끼세요.
음.
이제 전기요금 아끼려고 손님 없을 땐 조금 침침하고 불 꺼놓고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또 주입식 교육이에요.
네.
운은 양의 기운을 쫓아갑니다. 늘 밝고 깨끗하고 청결하고 밝게 좀 생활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. 아마 조금 장사가 안 되는 가게들 공통점이 좀 침침한 기운이 있어요.
맞아요.
침침하고 어둡고 까매요. 그러니까 항상 손님이 없더라도 밝게 생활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은 내가 아무리 바쁘다고 하더라도 내 옷 매무새나 외적인 부분을 좀 가꾸세요. 이게 이쁘게 꾸며라 이거랑 또 달라요. 심플하고 깔끔하게, 그리고 고급적일수록 좀 더 좋겠지만은 항상 청결하고 심플하고 깨끗하고 사람들한테 딱 마주쳤을 때 단정한 이미지를 보여주시면은 보여주는 어떠한 행색도 무시를 정말 못하거든요. 하물며 사장님인데 정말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놓칠 수 있는 내 외적인 부분도 정말 가꿔라. 어떻게? 화려하고 예쁘게? 아니, 단정하고 심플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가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내가 일상적에서 누구나가 할 수 있지만 정말 누구나가 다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을 말씀을 드려서 정말 이 부분만 지킨다고 하더라도 지금 매출보다는 훨씬 상승하는 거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방송도 정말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다음 방송에서 또 다른 정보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